안녕하세요, 차알못입니다. 또 업데이트가 됐어요. 업데이트가 돼서 이제 업데이트 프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엔 또 특히 기대되는 게, 네, 제 차가, 어휴, 번쩍번쩍하네요. 제 차가 여기 있습니다. 이번엔 또 특히 기대되는 게 요거 키 fob. 오, 너무 부시네. 키 fob 업데이트가 포함이 돼 있어요. 보안 업데이트가 포함이 돼 있어서 좀 기대가 됩니다. 들어가서 한번 업데이트 그 로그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첫 번째 업데이트는 차선 이탈 회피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여기서 이제 차선을 넘어가면, 깜짝이야. <laughs> 차선 넘어가면 진동만 덜덜덜덜 왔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어떤 업데이트냐면, 이게 이제 깜빡이를 넣지 않은 상태에서 차선을 넘어가 버리면 안쪽으로 이제 이동할 수 있도록 조향을 직접 해준다고 합니다. 이거 이제 한번 리뷰를 해보면 될 것 같고요. 비슷한 내용, 예, 같은 내용이죠, 그죠? 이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예전에는 어떤 형태였냐면 요 밑에 들어가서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클릭해서 여기서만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어떻게 됐냐면, 네, 이쪽 상단에서 업데이트가 있을 때 혹은 업데이트 중일 때, 다운로드 중일 때 각각의 마크가 이쪽에 뜬다고 합니다. 네, 이거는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당연히 있었어야 될 업데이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휠 구성이 있네요. 휠 구성. 휠 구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휠을 저희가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아바타가 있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네, 여기 보시면 이런 아바타가 있는데, 제 차는 이제 19인치 휠이기 때문에 이 아바타의 휠도 19인치거든요. 그런데 이거 자체를 이제 그 차량을 원래 이제 21인치 휠을 바꾸면 여기도 바뀌게 돼 있었어요. 그런데 요거를 이제 이쪽에서 차량 정비 휠 구성에서, 네, 이렇게 휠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21인치 휠이나 21인치면 실버냐 소닉이냐, 뭐 저 같은 경우에 옛날 아라크니드 휠이 있었죠. 아라크니드 휠 팔긴 했지만 아라크니드 휠, 뭐 소닉 카본 아라크니드 휠, 뭐 이런 식으로 휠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하면 이대로 이제 아바타가 휠 구성이 된다는 소리인 것 같아요. 네, 요게 있고, 네, 쭉 내려보면, 아, 여기 있네요. 리모트 키 보안 업데이트. 자, 이건 어디서 하는 거니? 컨트롤 정비, 아, 리모트 키 업데이트를 들어가면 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지금 바로 해보려고 하거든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어디 가냐면, 자, 여기서 정비, 여기 있네요. 리모트 키 업데이트 눌러보겠습니다. 짜잔. 오, 대박. 그러니까 이 차를 통해서 이 리모트 키가 지금 업데이트가 된다는 소리예요. 아, 이거 참 정말 괜찮죠, 그죠? 리모트 키를 그림과 같이 센터 콘솔에 놓고 아래 버튼을 누르세요. 아, 그러면 지금 여기 센터 콘솔 밑에 여기에다 놓으라는 것 같거든요. 이쪽에 이제 고무판이 있으면 잘 안 된다는 얘기가 있어서 이렇게 고무판입니다. 고무판을 빼고 한번 업데이트를 해볼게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되나요? 그냥 이렇게. 자, 이렇게 놔뒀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 키예요. 하고 업데이트를 눌러볼게요. 업데이트를 눌러보겠습니다. 리모트 키를 검색하는 중입니다. 움직여볼까요? 키를? 다시 업데이트하고 키를 살짝 움직여보죠. 엥? 이미 됐다고 나오네요. 뭐야, 버전 2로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뭐야? 아, 이거 뭔가 좀, 네, 뭔가 좀 다이나믹한 변화를 <laughs> 기대했는데 <laughs> 네, 뭐 특별히 업데이트가 되는 건 없네요. 위에다 대볼까? 어디야 이거는? 그쵸, 지금 여기 제가 제대로 둔 거 맞거든요. 센터 콘솔 여기 밑인데 다시 한번 놓고 마지막으로 해보고 안 되면 그냥 업데이트 된 걸로 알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검색하는, 네, 업데이트 다 됐나 보네요. <laughs> 네. 아이, 뭐야 이게. 이게 사실 그 업데이트였거든요. 네, 그 리모트 키 업데이트가 뭐였냐면, 그 외국에서 이제 집안에 있는 차키의 신호를 증폭시켜 가지고 밖에 있는 차에 그 이제 차키가 있다고 인식을 해서 차를 탈취하는 사건들이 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조금 뭐라 그럴까, 예방하기 위한 보안 업데이트였는데, 뭐 업데이트 완료됐다니까. <laughs> 뭐 이미 업데이트 돼 있다니까 뭐 그런 줄 알죠 뭐. 네, 어쨌든 이제 이번에 그런 업데이트는 요 정도로 이제 프리뷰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차선을 이렇게 물었을 경우에 다시 들어오는 거, 요것만 운행 중에 리뷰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바뀐 차선 이탈 회피 기능, 그거는 이제 여기 오토파일럿 메뉴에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저는 보조로 바꿔놨는데 원래는 경고랑 끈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경고는 이제 차량이 차선을 이제 깜빡이 안 넣고 차선을 밟거나 하면 굉장히 불편하게 떨리는, <laughs> 네, 이 차가 왜 이렇게 승차감이 안 좋지라고 느낌이 들 정도로 떨리는 어설픈 기능이었고요. 자, 이게 보조가 이제 적극적으로 조향까지 개입해주는 기능입니다. 네, 조건은 여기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40에서 90, 킬로미터로 바꾸면 65에서 145 사이, 60에서 145km 사이의 속도에서 이제 조향을 해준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속에서는 발동이 안 됩니다. 저속에서는 발동이 안 되고요. 일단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당연히 오토파일럿 중에는 차선을 넘어갈 일이 잘 없겠죠. 자, 그리고 이제 90km 이상에서 오른쪽 차가 없는 걸 확인하고요. 네, 조심해야 되니까 깜빡이를 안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테스트를 위해서 한번 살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가면, 오! 네, 보셨겠지만 이게 차선이 파란색으로 강조가 되면서 차를 안으로 넣어주더라고요. 제가 이제 조금 확대를 안 한 상태에서 제가 차선을 직접 조향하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들어가면, 오! 차선을 직접 넣어줘요. 그럼 반대쪽도 되나? 아, 이게 양쪽은 동시에 안 되네요. 제가 이제 뭘 기대했었냐 하면 약간 핑퐁처럼 한쪽으로 튕기면 또 반대쪽으로 튕길 줄 알았는데, 이게 속도가 아니었나? 다시 한번 좀 빠른 속도에서 다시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65km 이상에서 발동한다고 해서 한번 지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양쪽에 차가 없는 걸 확인했고요. 한번 살짝 가볼게요. 오, 오. 네, 지금 어떤 느낌이었냐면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차가 이제 좀 기울어진 거예요. 기울어지니까 한 번은 딱 이렇게 차선 표시를 해주면서 이제 차를 안쪽으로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향을 하지 않고 계속 갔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지금 운전을 하고 있지 않는 것 같다, 이런 팝업이 뜨는 것 같거든요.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살짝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조향을 해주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직접 운전을 하라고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제 조향을 계속 함에도 불구하고 이게 운전자가 개입이 없으면 이제 운전하지 않는다고 판단을 하고 이제 알람을 주네요. 그래서 이게 이제 뭐라 그럴까, 제가 생각했었던 핑퐁, 그러니까 한쪽 차선에서 튕겨서 다른 쪽 차선으로 튕기고 뭐 이런 그런 기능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한쪽에서 튕기고 다른 차선으로 넘어갈 때 이렇게 놔뒀더니 그냥 넘어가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적극적인 조향은 아니지만 차선을 유지하려는 최소한의 도움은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이렇게 다니다 보면 순간적으로 차선을 놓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능은 안전에도 좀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키 fob 업데이트랑 자동 차선 아니지 차선 유지 기능 업데이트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그 소스를 찍고 이제 한 달 너무 바빠가지고 리뷰를 못했어요. 이제 그 사이에 버전 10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 리뷰는 좀 늦은 리뷰였었고요. 이거는 다음에는 버전 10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테슬라는 이렇게 안전과 관련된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해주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다음 버전 10 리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